안녕하세요 여러분, 리플 마니아입니다. 명절 연휴로 인해서 가족들과 함께 보내고 계실 것 같은데요. 여러분들 모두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리플과 XRP에 대해서 좋은 소식이 나와진 것 같아서 그 소식을 전달해 드리려고 영상을 찍어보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리플사에 투자하고 있는 VC들이 있는 거 여러분들 아시죠? XRP에 투자하고 있는 VC들이 아니라 리플 회사가 잘 될 것 같고 리플 회사가 혁신을 잘 이룰 것 같기 때문에 리플 회사를 지지한다, 리플 회사에게 내가 투자를 하겠다라고 하는 벤처 캐피탈들이 많이 있습니다. 우리가 뭐 너무나도 잘 알고 있죠. SBI나 산탄데르, 구글 벤처스, 뭐 CME 그룹, 뭐 SBI 뭐 많죠. 그래서 이런 것들이 이제 리플사를 이제 투자를 하고 있는 투자자들입니다. 근데 오늘 새로운 뉴스가 나왔는데 바로 독일에 있는 벤처 캐피탈이 이제 IPO를 참여하고 있는, IPO를 준비하고 있는 리플사에게 투자를 했다, 이렇게 이야기가 나오게 됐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나오는 벤처 캐피탈 플러스 새로운 벤처 캐피탈이 나오게 된 거죠. 근데 좀 타이밍 자체가 좀 의미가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거의 뭐 소송도 리플사에서 이제 법원에 제출해야 될 것은 다 제출했고 이제는 기다리는 일만 남았다, 이런 얘기도 나와 있기 때문에 뭐 6월달 안에 뭐 소송이 끝난다 이런 얘기도 있고요. 뭐 아무튼 이런 시점에 새로운 캐피탈이 이제 리플사의 IPO에 투자를 한다라고 하는 거는 굉장히 의미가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이 독일에 있는 회사인데 회사 이름이 토큰투어스라고 합니다. 토큰투어스 인베스트라고 이제 되어 있는데요. 이제 독일 벤처의 capitalist 토크너스 인베스트먼트라고 이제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서 이제 투자를 하게 되는데 이 토큰투어스라고 이제 짧게 회사 이름을 말하면 될 것 같아요. 여기서 보시면은 smart contract 플랫폼과 같은 XRP 레저를 굉장히 기대하고 있는 것을 보았다, 뭐 잠재력을 보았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XRP 레저에서는 원래 smart contract이 안 됐잖아요. 근데 이제 smart contract이 이제 XRP 레저에서 된다라는 것에 어떤 잠재력을 느껴서 앞으로 잘 될 거라고 생각을 해서 결국은 XRP 레저가 잘 될 거라고 생각을 해서 리플사에 투자를 했는데 XRP에 투자하는 게 아니라 리플사의 주식인 IPO에 투자를 하게 된 거죠. 그래서 이제 여기서도 이제 많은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보시면은 smart contract의 XRP 레저, 이런 smart contract과 같은 XRP 레저 이런 이야기를 많이 하고 있고요. 이것이 뭐 리플사의 가장 큰 미래의 잠재력이라고 이제 보았다라고 이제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계속적으로서 이제 블록체인 안에 어떤 디지털 contract이나 smart contract으로 불리는 이런 것들이 계속적으로 이제 받아들여지고 수용하고 있는 거, 리플 기술 안에서 수용하고 받아들이고 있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확신을 가지고 이제 잠재력이라고 믿고 있다. 그렇게 하면서 리플사의 거의 투자를 하게 됐습니다. 투자는 거의 10만 불이라고 해요. 그래서 거의 우리나라 돈으로는 1억 정도 투자를 하게 된 거고요. 뭐 큰 자금으로 투자를 하게 된 거는 아닌 것 같아요. 그래도 뭐 여기에서 회사에서 투자한 것을 보면은요, 폴리시안에 5만 불 정도 투자를 했고요. 그 다음에 뭐 파산당했던 그 셀시우스에도 1.35 billion 달러를 투자를 했다라고 합니다. 뭐 이거는 손해를 많이 봤을 것 같죠. 이제 어쨌거나 이 회사를 좀 살펴보면은요, 이 VC를 살펴보면 Token to Us라고 되어 있죠. 이 마크입니다. 살펴보면은 실제로 독일에서 이렇게 뭐 Investor Relation이라고 되어 있어가지고 독일 주식거래소에 상장이 된 그런 VC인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회사에서 이렇게 리플사를 투자를 하고 있다라는 내용이 나와 있고요. 셀시우스도 있죠. 폴리시안도 있고. 그래서 이 정도 포트폴리오를 가지고 이제 투자를 하는데 리플에 투자하는 게 요번에 새로 포함이 됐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죠. 그래서 자세히 보시면은 직접적으로 리플사를 투자를 하는 게 아닙니다. 어떻게 보시면요, 보시죠. 다이렉트로 리플사 IPO의 주식을 투자하는 게 아니고 요 SVP라는 곳에서 이제 해제가 되면 IPO로서 상장이 되고 그 Token to Us의 IPO, 리플사의 주식을 받게 되는 원리가 된다라고 표현합니다. 지금은 secondary market에 있고 아직 소송이 끝나지 않았기 때문에 IPO를 제대로 시작을 하는 자료 제출도 아직 하지 않았어요, 리플사에서. 그래서 자체적으로서 준비하는 과정 굉장히 초기에 있다, 이렇게 볼 수 있는데, 이런 기간에 Token to Us라고 하는 곳에서 리플사의 이런 XRP 레저의 잠재력을 보고서 투자를 했다라고 하는 것은 굉장히 긍정적인 요소라고 볼 수 있습니다. 제가 항상 이야기하죠. XRP 레저가 왜 중요한지, 이런 것을 Token to Us에서도 이제 보게 되고 또 리플사에 투자하겠다라고 하는 어떤 결심을 하게 되는 그런 경우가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이 SPV 여기에서 지금 현재 리플사의 주식을 가지고 있는데, 여기 보시면은 Special Purpose Vehicle이라고 되어 있어요. 뭐 정확하게는 뭔지는 잘 모르겠지만 어떤 리스크, 아직 상장이 되지 않았고 여러 가지 리스크에 관련된 것을 이제 좀 잘 관리를 해주다가 나중에 이제 IPO 잘 준비가 되어졌을 때 이렇게 에셋을 트랜스퍼 해주는 그런 역할을 해주는 것 같아요. 잘은 몰라요, 저도. 어쨌거나 이런 역할을 하게 되는 것 같고, 여기에 있는 리플사의 IPO에 10만 불을 투자를 하게 됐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나름대로는 독일에서 주식을 상장을 한 어떤 VC 기업에서 리플사의 이런 XRP 레저에 대한 어떤 smart contract에 대한 활용도가 앞으로 많아지게 될 것이라는 것을 기대를 가지고 또 잠재력을 보고서 리플 IPO에 투자를 하게 됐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좀 좋은 소식이지 않을까. 어떻게 보면은 리플사에서는 소송이 끝나면 IPO를 곧 바로 실행을 해서 IPO가 상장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할 것이다, 이런 얘기도 많이 있었잖아요. 그래서 소송도 잘 마무리되는 그런 시점 속에서 이런 모습들이 나오는 거는 어떻게 보면 좀 눈치 있게 빠르게 투자를 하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도 해보게 됩니다. 어쨌거나 리플사를 위해서도 좋은 거고요. 그 다음에 뭐 소송에 관련돼서도 좀 긍정적이지 않을까, 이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 뭐 이렇게 좀 말씀드리고 싶고요. 도움이 되셨길 좀 바라면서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